손가락만으로 디지털 음악을 무선 제어할 수 있는 Remidi T8입니다. 다양한 센서들의 집합체인 Remidi T8은 랩톱이나 모바일 device와 pairing되어 음악을 연주할 수 있는 디지털 악기인데요. T8의 본체는 ABS 손목 밴드로 두 개의 버튼과 스크롤 놉을 통해 음정과 화음, 샘플러, 파라미터들을 컨트롤할 수 있으며 동작 센서를 이용해 다양한 위치에서의 터치 동작으로 신디사이저 등에 적용된 pitch bend 컨트롤 또한 구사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디지털 오디오 워크스테이션과 미디를 지원하는 장비들과도 간단히 연동할 수 있습니다. 연주자는 미리 설정한 음원으로 손가락 센서의 감지를 통한 사운드를 연주하는데요. 드럼이나 타악기 등의 설정도 가능하여 압력 감도를 통해 리얼한 느낌의 연주를 실행할 수 있죠. 레미디사의 T8은 현재 킥스타터를 통해 펀딩이 진행 중이며 199달러, 약 24만원의 가격에 오는 9월 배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손가락만으로 디지털 음악을 무선 제어할 수 있는 레미디 T8이었습니다.